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오일 삼백육십오일 말씀과 함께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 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십 장에서 바울은 우상제물에 관한 문제에 대해 설명하는데 바울 당시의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기독교로 개종한 후에도 이방 제단에 참석하며 우상을 숭배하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성도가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야 하는 원리를 따라 이웃의 유익을 생각할 것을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스라엘의 출애굽 역사를 신뢰로 들어 우상 숭배하지 말 것을 권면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집트를 탈출하여 홍해를 건너고 광야에서 만나를 먹으며 반석에 물을 마신 것은 성도가 세상으로부터 분리되어 침례를 받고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할 것을 예시한 것입니다. 이 예시를 통해 우상 숭배에 대해 경고합니다. 음식 자체는 깨끗하다거나 더럽다거나 하는 판단의 대상이 되지 않고 그것이 신상에 미치는 영향에 주의를 기울여야 함을 교훈함으로 그리스도인의 자유에 대해 언급합니다. 십일 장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문제가 되었던 부분들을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에 따라 해결점을 제시합니다. 올바른 예배와 성찬에 대해 권면하기에 앞서 자신이 그들에게 유전을 전하여 준 자라는 것을 확인시키고 고린도 교회가 자신이 전해준 유전을 기억하고 잘 실시하고 있다고 칭찬합니다. 성도들이 지켜야 할 유전과 그것의 참된 의미를 설명하고 예배 시에 수건을 쓰는 문제, 주의 만찬을 우롱하는 문제, 주의 만찬에 대해 교훈합니다. 십이 장에서는 교회 안에서 성령의 은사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을 다루기 때문에 은사의 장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은사와 관련된 문제들이 많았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는 초대교회 특색인 성령의 역사가 강렬하게 일어나면서 다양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이에 바울은 은사에 대한 명확한 지침과 설명을 해줄 필요를 느끼고 은사의 다양함을 소개하고 그 다양한 은사가 한 성령에 의해 주어진다는 것과 은사가 주어진 목적이 교회와 모든 사람의 유익을 위함이라고 강조합니다. 한 지체로 부르심을 받은 성도이기에 지체의 통일성 그리고 각 지체는 상호 보완성을 가지고 각자에게 맡겨진 은사와 직분이 주어짐을 전합니다. 오늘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있는 시험 외에는 너희가 어떤 시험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하나님은 신실하사 너희가 감당할 수 있는 것 이상으로 시험 당하는 것을 너희에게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또한 그 시험과 함께 피할 길을 내사 너희가 능히 그것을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이 구절에 사용된 시험이란 단어는 헬라어로 페이라스모스인데 문맥에 따라 다음 세 가지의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첫째는 유혹으로 마귀가 사람을 넘어뜨리고자 유혹하는 시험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에서 하나님은 아무도 시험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하나님은 사람을 넘어뜨리기 위해 유혹하는 시험을 하지 않으신다는 뜻입니다. 둘째는 테스트로 하나님이 우리의 신앙을 테스트하는 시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테스트하시는 이유는 우리의 신앙을 깊게 하고 성숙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시험하셨는데 아브라함은 이 시험을 통해 부활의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셋째는 시련으로 유혹으로서의 시험과 테스트로서의 시험이 뒤섞여 닥쳐오는 모든 종류의 고난을 가리킵니다. 실제로 우리의 삶 가운데 닥치는 대부분의 시험은 마귀의 유혹과 하나님의 테스트가 혼재되어 나타나는데 중요한 것은 마귀가 유혹하는 시험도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통제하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욥기 일 장을 보면 마귀가 욥을 시험할 때도 하나님의 허락을 받은 후에 활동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직접 유혹의 시험을 하시진 않지만 마귀의 시험을 통제하고 간섭하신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 구절에서 페이라스모스는 테스트라는 뜻으로 쓰였는데 이 구절은 우리에게 다가오는 하나님의 시험 범위에 대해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의 시험 범위는 누구에게나 공통적으로 있는 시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험을 받을 때 낙심하거나 불평하는 것은 나만 혼자 시험을 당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착각입니다. 사람들이 드러내놓고 말하지 않아서 그렇지 누구나 다 시험을 받고 어려움을 겪습니다. 우리만 특별하게 시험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시험 범위는 우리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시험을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가장 잘 아시기에 우리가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허락하십니다. 우리의 능력을 초과하는 시험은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시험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시험이 올 때는 기쁘게 여기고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믿음으로 감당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시험을 극복할 수 있고 시험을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시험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시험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믿고 우리에게 시험을 허락하시더라도 기뻐하며 그 시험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삼백육십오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